안녕하세요. 행복한 영혼, 행복한 순례자 여러분. 밤사이 비가 촉촉하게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비를 좋아하십니까? 저는 비를 아주 좋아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비에 대한 추억이 많아서 그런지 시골에서 살았던 아날로그적 감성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알 수 없지만 저는 비 오는 날이 해가 쨍쨍한 날보다 좋아합니다. 오늘 이상하게도 우리에게 감성의 이야기를 성경 말씀 로마서 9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행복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제목도 감성입니다. 갬성이죠. 오늘 비 오는 날에 적합한 순례의 이야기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전까지 굉장히 논리적인 logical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약점은 바로 마음, 공감, 감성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바라보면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감성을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영혼의 순례길을 걸어갈 때도 행복은 많은 부분에서 공감과 감성, 마음, 느낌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행복한 영혼, 우리 모두가 영혼의 순례길을 걸어갈 때 이 감성을 점검하고 감성을 배우고 싶습니다. 자, 감성을 볼 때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어떤 감성을 가지고 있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을 때 가지는 충격도 굉장히 눈물이 납니다. 아, 이 정도가 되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먼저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성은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동시에 시간적으로도 굉장히 기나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그가 말하기를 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큰 근심을 가지고 있다. 근심이란 단어도 감성적이죠. 동시에 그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행복한 영혼이 가져야 될 가장 귀하고 귀한 것은 바로 이런 근심 그리고 사이즈입니다. 동시에 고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시대 속에서 논리적이죠. 똑똑합니다. 아는 것도 많습니다. 자기 주장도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은 불행하고 갈등을 겪습니다. 그래서 막 말을 하고 막 표현을 하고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생명과 갈등을 만들어냅니다. 죽음을 만들어내죠. 그렇기 때문에 행복한 영혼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이지 않는 고통, 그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끊이지 않는 고통을 계속해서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심이 모래알처럼 작은 것도 안 되고 그 시간이 번갯불처럼 잠깐 있다가 아, 참 불쌍하네, 참 안 됐네 하고 잊어버릴 그런 것은 영혼의 순례의 길에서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성을 큰 근심으로 그리고 끊이지 않은 곧, 여러분 행복은 행복만 계속 있어서 행복하지 않습니다. 불행도 있어야 되고 근심도 있어야 되고 고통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행복입니다. 동시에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가지는 또 다른 감성을 바라보게 되는데, 어떤 그가 감성, 그것을 가지고 있는 정도가 굉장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라도 너희가 그리스도 안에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사람들은 조금은 어떤 것들을 가지지만 이 정도로 자기가 저주를 받아도 되겠다. 모세란 구약의 인물을 그분은 어떤 감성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빠진다 할지라도 하는 그런 감성의 깊은 아주 좋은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는 아무것도 손해보는 것도 없고 자기는 아무 고통도 없고 그냥 나는 편하게 지낼 것이다. 그런 정도는 글쎄요, 이거는 순례 길을 걸어가고 있는 영혼의 모습이 아닙니다. 가장 최고의 감성을 가지고 있는 감성리스트, 감성주의자는 바로 예수님이죠. 십자가에서 이 땅에는 모든 저주를 감당하는 그것을 짊어지는 그런 정도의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지 가슴의 뭉클함, 그거는 감성에서 너무 순박하고 너무 유치하고, 그러나 진정한 감성은 그 저주를 받는다 할지라도 그런 정도를 가지는 감성, 감성의 깊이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가운데서 이 감성을 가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마음의 도전을 가지게 됩니다. 가집니다. 나는 이런 정도의 감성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반성과 회개와 결단을, 도전을 하고 싶은 것이죠. 동시에 이 감성은 자기 마음속에 가지고 있지 않고 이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은 말하기를 내가 너희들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동시에 성령의 이름을 걸면서까지 자기의 진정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는 영혼의 순례를 내밀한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는데 내밀하고 은밀한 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어떤 때는 드러내야 되고 어떤 때는 표현을 해야 되고, 사람들은 이 표현을 겁내하고 두려워하고 주저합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뽐내는 것이 아닐까? 괜찮습니다. 자랑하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원인은 그런 자랑을 하고 싶지 않은, 겸손하고 싶은 마음, 그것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내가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내가 이렇게 말을 해놓고 내가 지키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내가 행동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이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 조롱과 비난과 업신여김과 거짓말하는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는 그 두려움, 그 불안, 그거를 감당을 못해서 말을 못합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일반적인 사람들도 사람들에게 나 어떻게 한다, 담배 끊겠다, 돈을 모으겠다, 대통령이 되겠다, 대통령이 하고 싶다 라고 동시에 그것을 적어놓고 아침마다 읽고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을 하고 있고 이것을 적어놓고 그것을 증거로 삼고 있습니다. 영성의 길은, 영혼의 길은 바로 이것입니다. 비록 그 길이 어느 정도는 은밀하고 내밀하고 개인적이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공동체적이고 상호 관계 속에서 영성은 더 풍성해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의 길을 걸어간다면 우리 영혼의 순례길은 그 길이 굉장히, 그리고 그 길은 풍성하고 그 길은 생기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여기는 행복한 영혼입니다.